잠자는 숲속의 공주, 깨어난 저주와 검은 날개의 길. 원작 그림형제. 옛날 옛적 아기가 없어 늘 슬퍼하던 왕과 왕비에게 드디어 예쁜 공주님이 태어났어요. 온 왕국이 기쁨에 넘쳐 성대한 연회를 열었죠. 모든 요정들을 초대했지만 단 한 명의 늙고 사악한 요정만 초대하지 못했답니다. 연회가 한창일 때 초대받지 못한 늙은 요정이 번개처럼 나타나 공주에게 끔찍한 저주를 퍼부었어요. 이 공주는 16번째 생일에 물레 바늘에 찔려 죽을 것이다. 모두가 절망에 빠졌지만 착한 요정이 나타나 저주를 완화했어요. 공주가 죽지는 않을 것입니다. 다만 물레 바늘에 찔려 100년 동안 깊은 잠에 빠질 것이며 100년 후에 왕자의 키스로 깨어날 것입니다. 왕은 모든 물레를 불태우라 명령했지만 운명은 그림자처럼 다가왔습니다. 16번째 생일, 공주는 성 북쪽 탑에서 들려오는 희미한 웅웅거리는 소리에 이끌렸어요. 그곳에는 아무도 모르게 숨겨진 낡은 물레가 있었고 눈빛 없는 노파가 실을 찾고 있었죠. 호기심에 공주가 물레 바늘에 손을 대는 순간 강렬한 섬광이 터지며 손가락이 찔렸어요. 예언대로 공주는 쓰러졌지만 이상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공주의 몸은 잠들었지만 그녀의 의식과 영혼은 잠들지 않은 채 알 수 없는 힘에 의해 성 밖으로 튕겨져 나갔던 것이에요. 공주의 육체는 침대에 잠들어 있었지만 공주의 영혼은 희미한 그림자처럼 성 밖의 세상에 홀로 남겨졌답니다. 그리고 동시에 성 안의 모든 사람과 동물들, 심지어 시간까지 그대로 멈춰버렸습니다. 성은 곧 기이하게 뒤틀린 가시덤불에 뒤덮여 전설 속 잠자는 성이 되었죠. 시간 밖으로 튕겨져 나온 공주는 혼란스러웠지만 자신의 육체가 잠들어 있는 성을 향해 필사적으로 돌아가려 했어요. 하지만 살아있는 듯 꿈틀거리는 가시덤불은 그녀를 가로막았고 공주는 성에 갇힌 채 자신만이 잠들지 않은 고독한 존재가 되었습니다. 그렇게 100년이라는 긴 세월이 흘렀어요. 공주는 성 밖을 떠돌며 수많은 왕자들이 성을 찾아왔다가 가시덤불에 갇히거나 사라지는 것을 지켜봐야만 했습니다. 어느 날 공주의 영혼은 숲속에서 날개가 부러진 채 떨어진 까마귀 한 마리를 발견했어요. 연민을 느낀 공주의 영혼이 조심스럽게 까마귀에게 다가가자 놀랍게도 그녀의 의식이 까마귀의 몸속으로 흘러들어가는 것을 느꼈습니다. 이제 공주는 검은 깃털의 까마귀가 되어 세상을 바라볼 수 있게 되었죠. 까마귀가 된 공주는 자신의 육체가 있는 성으로 날아갔습니다. 100년 동안 잊혀진 성은 더욱 음침하고 으스스했어요.
그때 숲의 가장자리에서 낡고 지친 당나귀를 타고 용감하고 잘생긴 왕자가 다가오는 것을 발견했어요. 그는 가난한 왕국의 17번째 왕자였습니다. 가진 것은 없었지만 용기와 모험심만은 누구보다 뛰어났죠. 왕자는 성의 슬픈 전설을 듣고 공주를 구하기 위해 먼 길을 온 것이 분명했습니다. 공주는 왕자에게 다가가 알리려고 했지만 인간의 말을 할 수 없는 까마귀일 뿐이었죠. 애타는 마음에 왕자의 머리 위를 날아다니고 그의 옷자락을 부리로 잡아당겼지만 왕자는 그저 신기한 듯 까마귀를 바라볼 뿐이었습니다. 어느 날 왕자가 험준한 가시덤불 앞에서 막막해하고 있을 때였습니다. 까마귀 공주는 필사적으로 울어대며 왕자의 발치에 작은 열쇠를 떨어뜨렸어요. 숲속에서 우연히 발견했던 낡은 열쇠였죠. 왕자는 신기하게 생각하며 그 열쇠로 가시덤불 숲의 작은 문을 열 수 있었고 그 덕분에 숲을 헤쳐나갈 방법을 찾게 되었습니다. 이 일을 계기로 왕자는 이 영리한 까마귀를 특별하게 생각하며 먹을 것도 나눠주고 어깨에 안치고 다니기 시작했어요. 까마귀 공주는 겉으로는 무뚝뚝한 척했지만 속으로는 왕자의 따뜻함에 감동하고 있었죠. 하지만 둘은 끊임없이 의견 충돌을 겪었습니다. 성 안으로 들어가는 길을 찾을 때 왕자는 정면 돌파를 주장했지만 까마귀 공주는 낡은 지하 통로를 이용하자고 날카롭게 울어댔죠. 위험할 수도 있어. 왕자가 염려하면 까마귀는 답답한 듯 그의 머리를 쪼아댔습니다. 또 잠든 공주의 방을 찾을 때도 왕자는 화려한 중앙 계단을 따라 올라가려 했지만 까마귀는 낡고 좁은 탑의 계단을 고집하며 날갯짓으로 왕자를 이끌었습니다. 매번 까마귀의 의견이 옳았지만 왕자는 고집센 까마귀와 티격태격하며 투덜거렸습니다. 도대체 네 생각은 뭐냐? 왜 이렇게 반대만 하는 거야? 넌 나를 골탕 먹이려고 태어난 까마귀가 분명해. 그렇게 티격태격하면서도 서로에게 익숙해진 왕자와 까마귀는 마침내 성 가장 높은 탑에 있는 침실에 도착했습니다. 그곳에는 100년 전의 모습 그대로 공주의 잠든 육체가 아름답게 누워 있었죠. 까마귀 공주는 자신의 모습에 슬픔과 그리움이 밀려왔습니다. 이제 왕자가 잠든 공주에게 키스하는 일만 남았습니다. 까마귀 공주는 떨리는 마음으로 왕자의 어깨에서 날아올라 자신의 육체 곁으로 다가갔어요. 왕자가 조심스럽게 공주의 이마에 부드럽게 키스하는 순간 강렬한 빛이 성 안을 가득 채웠습니다.
동시에 성 안의 모든 멈춰있던 시간들이 폭발하듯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시계는 빠르게 돌아가고 요리사는 깜짝 놀라 달게 뿌리려던 소금을 쟁반에 쏟았고 왕과 왕비는 멈췄던 대화를 이어가며 서로를 바라보았죠. 왕자는 눈앞에서 아름답게 깨어난 공주를 보고 기쁨에 차 있었습니다. 모든 것이 제자리를 찾은 듯 했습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공주의 영혼은 까마귀의 몸속에 그대로 남겨져 있었고 빛이 사라진 자리에 선 것은 늙은 요정의 차가운 눈빛을 한 잠에서 깨어난 공주의 모습이었습니다. 늙은 요정은 100년 동안 잠들어 있던 공주의 육체를 차지하여 젊고 아름다운 모습으로 변해 있었죠. 까마귀 공주는 필사적으로 왕자의 어깨 위를 날아다니며 억울하게 울어댔지만 왕자는 그녀의 슬픈 울음소리를 알아듣지 못했죠. 오히려 까마귀가 깨어난 공주에게 질투하는 줄 알고 이제 너는 자유다. 고집불통 까마귀 라고 말하며 까마귀를 멀리 날려보냈습니다. 늙은 요정의 영혼이 깃든 공주와 가난한 왕자는 왕국에서 성대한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왕자는 아름다운 공주와 부를 얻었다고 믿으며 행복해했지만 사실은 잔혹한 저주에 속아 진정한 공주는 검은 날개의 까마귀 속에 갇혀 영원히 자신의 운명을 슬퍼해야 했습니다. 그렇게 왕자와 가짜 공주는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았고 진정한 공주는 홀로 시간 밖을 떠도는 검은 까마귀가 되어 쓸쓸히 밤하늘을 날아다녔답니다.